놀러 가는 것 같아.
어, 진짜 놀러 가는 거. 놀러 가는 거지.
맞아.
<laughs> 놀러 가는 거지.
음, 나도 약간 시원하네.
네, 시원하다.
이게 핀 거 이런 거 처음 보잖아. 우리 약간 가을에 오는 거.
음, 반갑습니다.
맞습니다.
아, 어째 부드럽네.
오, 진짜. 음. 이게 소- 소주보다 낮은 거예요?
아니요, 소주하고 도수는 똑같아요.
아, 진짜요? 근데 왜, 와, 진짜 부드럽다.
맞아, 부드럽죠. 어, 그러게. 그 소주 향이 엄청 있으니까.
취하겠다, 이거. 어, 네. 오. 어때? 진짜 소주보다 뭔가 약한 느낌.
음.
사실 근데 콤마나인도 비싸더라고요.
네.
코카인도 비싸고.
코카인보다는 그래도
그치, 조금 조금 싸긴 한데.
이십팔만 원. 그것도 들어가자마자 바로 품절.
아, 진짜요?
그니까요, 맞아.
음.
그러니까 고, 그렇게 생긴 것들이 다 비싸. 다 빨리 팔리고.
난 하도 코카인 코카인 계속 노래를 불러가지고 그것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이거 괜찮아요, 양념통으로.
어, 음. 우와. 어, 귀엽다. 스티커 붙이신, 오, 좋다.
어, 딱 맞다.
우와.
모하우스에서.
우와, 이렇게 나온 거예요.
Tell me when you're ready.
저 설, 설탕 한번 뿌려볼까요?
네.
I get away is waiting. I learn to love that look,
절대까지예요.
and I can read your signs.
만약에 내 이름도 안 붙잖아. 이거 맛봐야 돼요.
We're jumping on the first bus.
너가 붙이면 되잖아.
Don't need no one to save us.
차콜 스타터. 어, 이거 진짜 좋아요.
아, 숯만 넣어서.
음. 화로대 따로 있어요?
아, 네. 나중에.
맞아요. 불러두자.
응, 그러면 잠시만요. 이거 이렇게 하고.
응. 어, 딱 좋다. 역시 이래야 이래야 돼. 수치 하얗게 됐습니다. 지금 고기 구워 드셔야 돼요. 하얗게 되기 전에 드시면 안 돼요.
내 장갑 두 겹길래?
아니, 됐어. 어, 너무 멋이 없었다. <laughs> 장갑이 너무 뜨거워서 멋이 없었다.
진짜 잘 됐다, 숯.
그쵸?
아, 기가 막히다. 오늘의 고기는 양갈비입니다.
캠핑 온 것 같아.
<laughs>
<laughs> 어, 오늘 느낌이.
아, 이, 이제 캠핑 온 것 같아?
어. 야, 진짜 뜨겁다.
재만아 고맙다.
어, 친구까지.
앞으로 아, 앞으로 잘 부탁해.
고깃집을 한대요, 친구분이.
네, 제 친구 정육점을 하거든요. 재만아, 잘 부탁한다. 아, 다 거의 다 했는데 이거 먹어도 되겠다. 항정살은 결 반대로 썰어서 드셔야 돼요. 부드럽고 맛있어요.
제가 먹어봐서 압니다. <laughs> 요즘에는 돼지고기들 질이 다 좋아가지고.
맞아요. 사료 좋은 거 먹어가지고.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죠? 음, 진짜 맛있다.
음. 조개.
아,
<laughs> 무슨 조개인지는 모르겠는데.
얘기해줬는데 이름.
코.
너 집에 와.
어. 야, 조개같이 크니까 좋네.
음.
역시 소주에는 조개탕이지.
짠. 맞아. 당연히 소주지. 진짜 맛있다.
음.
와.
진짜 맛있네. 이 양념으로 다진 마늘이랑
다진 마늘, 고추, 그리고 멸치 액젓.
고추?
아, 멸치액젓 들어가는구나. 아, 멸치액젓 들어가니까 왠지 뭔가 좋은 것 같다. 짠. 짠.
이게 진짜 이모님이 다 먹물까지 다 손질해서 줘가지고.
와, 낙지 대박이다.
와.
와, 와 새우까지 대.
아.
어.
조심조심.
음, 미쳤다. 아,
많이 힘들어. <laughs> 철수를 해야 되니까 쉴 수가 없으니까.
근데 이 정도 딱 좋은 거.
응.
진짜
편해.
그거 여러분 애식가 캠핑 인스타그램 팔로우 좀 해주세요. 팔로워가 육백구십육 명밖에 없습니다. 구독자 수보다 너무 작아. 안 보이지?
응.
아,
우와.
저기 있네. 캠, 난지 캠핑장.
난지 캠핑장.
아.
Wake up slow.
일어났는데 어제 날씨와 다르게 안개가 자욱하게 끼었습니다.
건더기가 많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엄마.
엄마 고마워.
<laughs> 가방이 없는 오토캠퍼는 웁니다. <laughs>